안녕하세요. 계획대로라면 올가을에 식을 올렸을 30대 예비신부입니다. 하지만 이제 예비신부라는 호칭은 쓸 수 없겠네요. 올 가을에 식을 올릴 일은 없게 되었거든요. 솔직히 동거까지 시작한 마당에 파혼을 결정하기가 쉽지만은 않았어요. 이미 제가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건 저나 부모님 주변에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렇지만 체면 생각하느라 아니다 싶은 결혼을 추진하자니 그러다 정말 이혼이라도 하게 되면 그땐 어떡하나 싶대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복잡하지만 파혼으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일단 제 이야기를 조금 해보자면 저는 중학교까지는 한국에서 다니다가 사업을 하시는 부모님을 따라 미국으로 이민을 왔어요. 그래서 고등학교와 대학은 미국에서 나왔고 이후로 뉴욕에서 회사를 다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한국에 대한 그리움이 커졌고 그래서 부모님과 상의 없이 한국 내 직장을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운 좋게 미국에서의 경력을 인정받아 나쁘지 않은 조건으로 한국에 있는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되었지요. 부모님과 떨어져 지낼 것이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정작 부모님은 한 번뿐인 인생이니 이제 네 뜻대로 살아보라며 응원해 주시대요. 그래서 덕분에 조금은 편안한 마음으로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남자친구를 소개받았습니다. 직장 상사의 소개였기 때문에 내키지 않아도 나갈 수밖에 없는 자리였어요. 미국이었다면 당연히 싫다고 했겠지만요. 하지만 인연이긴 인연이었는지 남자친구도 저도 서로 호감을 느꼈고 이후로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사귀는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와 마찬가지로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그리고 해외 이민이라던가 그런 쪽에 무척이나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저한테 언젠간 다시 미국에 돌아갈 계획이 있는지 묻곤 했어요. 그리고 그때는 그 질문의 속뜻이 뭔지 정확히 알지 못한 채 그냥 별 생각 없이 가게 되면 가는 거겠지라고 대답하곤 했는데 남자친구는 저에게 이런 선택권이 있다는 것 자체를 부러워하더군요. 그리고 이 부러워하던 마음이 저에게 프로포즈를 하게 된 계기였는지 그것까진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남자친구가 사귄 지 1년이 넘어가자마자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고 저는 그 프로포즈를 받아들였습니다. 사실 아무리 부모님과 매일같이 연락하고 왕래를 했어도 마음 한켠으론 늘 먹먹한 그리움이 있었던 차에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면 한국에도 제 가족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가족에 대한 기대가 컸던 게 프로포즈를 받아들인 결정적인 이유기도 했네요.
미국에 계신 부모님께 교제 중인 사람이 있다는 건 진작에 말씀을 드렸었기에 프로포즈를 받았다는 이야기를 꺼냈을 땐 두 분 다 그렇게 놀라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저 혼자 서울에서 사는 게 늘 마음에 걸렸는데 이제 한시름 놓았다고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리고는 뭐 하나 정해진 게 없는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당신들 사위 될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빨리 보고 싶으시다며 한국에 오셨지요. 그런데 문제는 어머니가 남자친구를 별로 탐탁치 않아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서로 조건이 너무 다르다면서요. 그리고 솔직히 그건 사실이었습니다. 남자친구 한 사람만 놓고 보자면 직장도 안정적이고 성격도 좋았는데 남자친구의 재정 상황은 그렇지 못했거든요. 남자친구는 저보다 적기는 했어도 한 달에 400 이상을 벌고 있었고 저는 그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연애하는 동안 데이트 비용도 남자친구가 6제가 4 정도 내고 있었으니 남자친구 형편이 빠듯할 거라곤 상상도 못했고요. 그런데 막상 결혼 이야기가 나온 이후로 신혼집이나 혼수와 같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면 자꾸 자리를 피하거나 다른 이야기로 주제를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제가 남자친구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모아둔 돈이 없는 건지 아니면 뭐 내가 알아야 할 게 있는 거냐고요. 그리고 듣게 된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일단 남자친구는 모아둔 돈이 6천 정도 있었는데 당시 남자친구가 이미 직장 생활을 한 지 거진 10년 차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1년에 1,000만 원도 못 모은 거냐고 물으니 자기가 여기저기 돈 들어갈 곳이 많았답니다. 학자금 대출도 갚아야 했고 차도 샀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뭔가 납득이 되질 않더라고요. 한국은 미국에 비하면 학비도 저렴한 데다가 남자친구는 2년째 대학을 나왔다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차도 무슨 얼마나 비싼 외제차도 아니고 그냥 국산 소형 SUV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에게 정말 그게 다냐고 몇 번을 되물었어요. 그랬더니 사실은 부모님께서 살고 계신 곳이 반월세인데 그 월세를 남자친구가 계속 내드리고 있었답니다. 밑에 있는 하나뿐인 여동생 용돈도 주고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땐 솔직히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남자친구가 말하길 이걸 제가 이상하게 받아들이는 이유는 제가 미국물을 먹어서 그렇답니다. 한국에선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래요. 자기가 장남이니까 부모님도 챙기고 동생도 챙겨야 한다면서요. 그리고 저도 기억을 더듬어 보니 친가나 외가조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까진 저희 부모님이 잘해드렸던 기억이 나대요. 주말마다 모시고 나가서 외식하고 그런 기억들이요. 그래서 정말 제가 미국 문화에 익숙해져서 거부감을 느끼는 건가 싶었습니다. 단지 남자친구뿐만이 아니라 한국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사는가 보다 싶었지요.
하지만 저희 어머니께선 제 이야기를 들으시곤 지금 시절이 어떤 시절인데 저희 남자친구 부모님이 무슨 꼬부랑 할머니 할아버지도 아니고 한참 자리 잡아야 하는 자식한테 돈을 뜯어가느냐고 이상하다며 결혼하지 말라고 하시대요. 그런데 왜인지 제 눈에 뭐라도 씌었던 건지 그런 어머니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하고 도저히 헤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어머니 말씀대로라면 문제가 있는 사람은 남자친구 부모님이지 남자친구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하니 남자친구의 부모님으로부터 남자친구를 지켜줘야겠다는 말도 안 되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네요. 그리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처럼 이런 딸의 고집을 꺾지 못한 부모님께선 남자친구에게 딱 하나만 당부한다 하셨습니다. 혹시나 저와 남자친구 부모님이 부딪히게 되면 무조건 제 편을 들어주라고요. 그리고 남자친구는 자신만만하게 그러겠다며 저희 부모님에게 몇 번이나 확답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희는 결혼 이야기를 계속해서 추진해 나갈 수 있었고요. 그런데 저희 부모님이 한국에 오셔서 저를 위해 해주신 일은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결국 저희 결혼을 허락하신 부모님께서는 온 김에 일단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주시고 가시겠다며 제 앞으로 작은 아파트도 한 채 사주고 가셨으니까요. 사실 남자친구가 모은 돈에 제가 모은 돈을 다 더해도 대출을 받지 않으면 어디 전세나 가야 할 상황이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집이 생겨서 여러 가지로 숨통이 트이는 듯 했어요. 남자친구도 이 정도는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좋다고 난리도 아니었지요. 그리고 저는 마침 전세 계약도 끝나가던 차였기에 부모님이 사주신 아파트로 먼저 이사를 했어요. 원래는 남자친구 자취방 계약 기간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이사를 들어올까 하는 생각도 하긴 했는데 그러면 제가 지낼 곳이 몇 달 정도 붕 뜨는 상황이었거든요. 물론 고시원 같은 곳을 들어가려면 들어갈 수도 있었겠지만 그럼 제 짐은 다 어디다 보관을 할 것이며 아무튼 그것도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결혼식을 앞두고 한 푼이라도 더 모아도 시원찮은 판국에 쓸데없이 헛돈을 쓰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이사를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사하고 얼마 되지 않아 남자친구가 자기도 아파트로 들어오겠다 했습니다. 반지하에서 생활하는 게 지긋지긋하다면서요. 그리고 결혼 이야기까지 오고 가고 실제로 신혼집으로 쓰라고 사주신 집인데 못 들어오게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얼결에 결혼 전에 동거를 하게 된 거죠. 그런데 동거를 시작하고 2주쯤 되었을 때 남자친구 어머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당신 형제들이 서울에 있는 병원에서 검진을 받으러 올라오는데 그때 저를 소개시키고 싶으시다고요. 저는 솔직히 결혼식 당일에 뵙게 될 줄 알았고 그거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머님이 갑자기 그런 말씀을 하시니 당황스럽더군요.
하지만 그런 제 마음도 모른 채 남자친구가 옆에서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라며 그러라고 했어요. 이번 기회를 놓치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뵈러 인사를 가야 한다면서요. 그래서 자의반타의반으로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를 더 황당하게 한 건 그러면 그때 아예 저희 집에서 집들이를 하자는 거예요. 사람도 많은데 어디 식당을 가기도 마땅치 않지 않냐면서요. 그리고 이번에도 남자친구가 나서서는 인사도 드리고 집들이도 해버리고 일타이피라나 어쩐다나 하도 설레발을 쳐서 그렇게 하게 되었네요. 그리고 그 집들이가 어떻게 보면 제가 남자친구와 파혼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사실 집들이라는 게 저희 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고 보여드리고 식사 한 끼 하면 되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정리가 미처 끝나지 않은 개인적인 물건들은 안방이나 적당한 곳에 일단 넣어뒀거든요. 그런데 약속 당일날 약속 시간보다도 일찍 도착하신 어머님 아버님을 비롯하여 8분의 어른들이 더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4분 정도 오신다고 하지 않으셨냐고 여쭈니 그 사람들도 다들 자기들 짝꿍이 있지 않겠냐면서 그러니 제가 센스껏 곱하기 2를 했어야 한다고 핀잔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렇다 보니 음식은 당연히 부족했고 남자친구가 자기가 나가서 치킨이랑 피자 같은 거라도 좀 사오겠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나가면 저 혼자 그 많은 남자친구의 식구들을 상대하고 있을 엄두가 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에게 내가 나갔다 올 테니 당신은 어른들하고 있으라고 했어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말한 대로 피자에 치킨에 급한 대로 사서 집으로 들어왔는데 집안에선 어이없는 상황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물건들이 식탁 위에 다 나와 있었거든요. 화장품부터 시작해서 포장도 뜯지 않은 향수에 부모님이 사다 주신 그릇 그리고 가방까지 전부 다 제가 나중에 쓰려고 혹은 아까워서 뜯지도 못하고 둔 하나같이 저에겐 소중한 물건들이었어요. 속에서부터 화가 끓어올랐지만 최대한 감정을 억제하며 제가 이게 왜 다 나와 있냐고 남자친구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남자친구가 목청을 높이면서 어이없는 소리를 하대요. 저더러 쓰지도 않을 걸 왜 이렇게 쟁이고 있냐면서 알뜰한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영 아닌 것 같다나요. 그리고는 그래서 이거 오늘 전부 다 여기 계신 어른들한테 나눠드릴 거랍니다. 그리고는 또 뭐라더라. 앞으로 쓸데없는 건 안 사겠다고 여기 어른들 앞에서 자기한테 맹세를 하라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무슨 헛소리를 하느냐고 그랬어요. 쓸데가 있건 없건 내 돈 주고 산 건데 당신이 왜 이러냐고 별꼴이라고 해버렸지요. 그리고는 이미 몇 개 챙기신 어른들더러 저한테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이때도 어이가 없었던 게 누가 봐도 남자친구 물건이 아닌데 가지라고 주면 받는 사람이 거절을 하는 게 정상 아닌가 싶었어요. 아무튼 몇 분은 줬다가 가져가는 게 어딨냐며 짜증을 내셨는데 짜증을 내도 조카인 남자친구한테 내셔야지 왜 저한테 그러시나 싶어서 저야말로 짜증이 나더라니까요.
그리고 결국 어른들 중 몇 분이 술맛 버렸네 밥맛 떨어지네 하며 자리를 일어나셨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더러 어떡할 거냐면서 성질을 부렸고 어머님 아버님도 저더러 다시 받네 어쩌네 하며 혀를 차셨지요. 그리고 거기까지는 그래도 제가 그럭저럭 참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남자친구의 외삼촌이란 분이 저를 열받게 아니 폭발하게 만들대요. 그냥 침도 아니고 가래침을 제 신발에다 뱉으면서 젊은 X가 욕심만 많아서 재수가 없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외삼촌을 누구 하나 말리기는커녕 마음 넓은 네가 참으라면서 조카 며느리 될 애가 미국에서 컸다더니 버르장머리가 없다고 자기들끼리 수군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남자친구한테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았길래 주인 있는 물건에 손을 대냐고 그거 도둑질 아니냐고 한마디 했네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너 지금 내 아들더러 도둑이라고 그랬냐면서 제 머리를 잡아채려 하시고 집안이 온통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방으로 뛰어들어가 경찰에 불렀는데 놀란 마음이 도통 진정이 되질 않대요. 그리고 결국 경찰이 출동하고 나서야 대부분의 사람들이 돌아갔고 제가 남자친구의 외삼촌은 재물손괴죄로 고소하겠다 했습니다. 듣자 하니 공무원이라던데 한번 귀찮아져 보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남자친구한테는 지금 당장 짐 싸서 나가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저더러 너무 감정적으로 나오지 말라면서 이럴 때일수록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한다나요? 그래서 지금 나는 누구보다 이성적이라고 경찰 한 번 더 부르기 전에 당장 내 눈앞에서 꺼지라고 했어요. 그러자 남자친구도 제가 한 번 내뱉은 말은 무조건 지키는 성격인 걸 알아서인지 그때부턴 무릎까지 꿇고 싹싹 빌대요. 그렇지만 제가 눈길도 안 주니 결국 짐 싸서 무슨 도살장 끌려가는 소마냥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부터 지금까지도 남자친구는 저더러 자기가 잘못했다며 다신 이런 일이 없게 하겠다는 헛소리를 하고 있어요. 제가 원하면 다시는 그 친척들 아무도 안 보고 살아도 된다면서 자기만 좀 받아달라고요. 그런데 그 피가 어디 가나요? 그냥 생각할수록 남자친구니 뭐니 해서 낭비한 제 시간이 아까워서 열받아 죽겠어요. 어머님 말 안 듣고 고집 피워서 이런 수모를 겪었나 싶기도 하고. 당장 식장이며 뭐며 이것저것 예약해놓은 게 많은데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제가 집을 해오게 되면서 비교적 자질구레한 일들은 다 남자친구가 했거든요. 지 돈으로 예약금 걸고 했으니 그거 몇 푼이라도 건지려면 지가 다 전화 돌리고 해야 할 건데 얼마나 귀찮아할지 안 봐도 눈에 선합니다. 그냥 여러 가지로 짜증이 나는데 똥 밟은 셈 쳐야겠죠? 그래도 청첩장 돌리기 전이라서 얼마나 다행인가 싶고 오죽하면 이런 집들이를 하게 만들어준 남자친구 부모님이 고맙기도 하네요. 이 꼴을 결혼식까지 올리고 나서 봤다고 생각하면 막막하잖아요. 아무튼 또 누굴 만나서 결혼을 하고 이런 건 지금 생각도 못하겠고요. 그냥 이 정도에서 끝났으니 다행이다 감사하다 생각해야겠습니다.